다음으로 세 번째 어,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사립대학교 사례로서 경남대학교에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경남대학교 최현기 교육혁신본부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대학교 교육혁신본부장인 최현기입니다. 어, 금일 제가 말씀드릴 자료는 그 전공자율 선택제 도입과 확산에 관하여 어, 우리 대학의 자유전공학부 운영 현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대학은 이천십구 년부터 자유전공학부를 운영해 왔으며 어, 지난 육 년간 어, 자유전공학부를 운영하며 고민했던 부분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경남대학교 자율전공 선택제의 변화와 이를 위해 개설된 자유전공학부 특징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개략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경남대학교 전공자율선택제는 이십오 학년도를 기준으로 육십구 명의 신입생을 선발하고 있으며, 어, 이십육 학년도에는 팔십 명으로 확대 모집할 예정입니다. 어, 우리 대학의 전공자율선택제는 유형 일로서 계열 제한 없는 자율전공제로 선발이 됩니다. 물론 정부정원관리학과는 제외 대상이고요. 어, 이십오 학년도를 기준으로 자율전공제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 창의융합대학 내 자유전공학부를 두고 사 년 교육체제로 확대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교원 및 시설 확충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 특징으로는 맞춤형 전공 및 진로 설계가 가능한 삼 단계 입체적 학생 이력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으며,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진로학습 설계 전문교수, 전공탐색 지도교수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유전공 학부장을 중심으로 세 분의 아카데믹 어드바이저와 두 분의 진로학습 설계 전문교수, 네 분의 계열 전공탐색 지도교수를 전임교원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어, 이를 통해 밀도 있는 전공지도와 밀착된 진로지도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아카데믹 어드바이저는 전공 설계, 전공 모듈 이수 등 학사 운영 전반에 관해서 학생들을 지도 관리하고 있고요. 학습 설계 및 전략, 학교 생활 등 지도한, 학습 설계 등을 지도하는 진로 학습 설계 전문 교수와 계열별 전공 선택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전공 탐색 지도 교수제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는 대학 내 시그니처 학부입니다. 입학생들에게는 다양한 혜택과 학사 의무, 즉 다전공 의무화 등이 부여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 대학에서는 수요자 중심의 전공 개설의 인큐베이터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남대학교 시그니처 학부로서 보시는 사진과 같이 전공 선택에 있어 대학 내 모든 학과 학과장님들을 모시고 학과 소개 및 전공에 관한 간담회를 주기적으로 실시하는 등 대학 내 자유전공학부 지원 체계를 고도화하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대학의 전공자율 선택제를 위한 고민의 일부인 전공과 직업 간 미스매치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대학 전공과 직업 간 연계성은 점점 더 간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최종 이수한 전공과 현재 직업 간 연계성이 오십 퍼센트 정도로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 취업자 일자리와 전공과의 미스매치 비율은 오십이 점 삼 퍼센트로 대학 교육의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역 내 총생산 지알디피가 전국 육 위권인 경남은 전국 일 위인 울산과 산업구조가 매우 비슷합니다. 경남대학교는 국내 제조산업의 핵심인 국가산단 네 곳을 배후 산업단지로 두고 있어 울산광역시의 일자리 미스매치 현상이 동일하게 발생하고 있고 지자체와 대학은 이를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대학교는 창원에 위치한 지역 거점 사립대학입니다. 입학생의 팔십 퍼센트는 경남 지역 학생이 선발이 되며 졸업생의 약 칠십 퍼센트는 경남 지역에 취업하여 지역에 정주하는 인력이 타 시도에 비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 대학은 수요 중심의 인력 양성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자율전공 선택제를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경남대학교 자율전공은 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학생 선발부터 교육과정, 조직 확대 등 성공적인 자율전공 선택제 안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경남대학교 자율전공 선택제는 이천십팔 년 경남 지역 사립대학 최초로 자유전공학부를 신설하며 출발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융합전공과정을 주관하는 교양융합대학 등 현재는 창의융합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자유전공학부를 개설하여 전공 및 진로 탐색 후 학생 적성에 맞는 전공 선택에 중점을 두고 개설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전공 탐색 교과목을 신설했으며 소속감 고취를 위한 대학 생활과 진로 탐색 등을 새롭게 개발하여 자율전공 선택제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경남대학교 자율전공 선택제 초기에는 공학, 자연, 예체능 계열을 중심으로 부분적 자율전공 제도를 운영하였습니다. 이는 자율전공제 도입에 있어 대학생활 전공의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인 대학 및 학과 소속감 감소에 대한 우려 등이 정책 연구 결과로 도출되어 자율전공 선택제의 조기 안착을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다만 우려했던 바와 달리 학생들의 학과 적응 및 전공 선택 만족도 및 이탈률 등은 대학 내 우수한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특히 대학 내 모든 학과, 학과장이 참석하는 전공설명 간담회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이십일 년부터 인문사회계열로 확대하여 내실 있는 경남대학교만의 전공자율 선택제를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어, 경남대학교는 디지털 분야의 발달과 더불어 새롭게 창출된 신산업 분야, 지역 주력 산업의 재편에 대응하고 대학 경쟁력 강화를 위해 대학의 학사구조 및 교육과정 등 대학 전반의 체질 개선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대학 교육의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자 지난 육 년간 운영된 자율전공 선택제의 운영 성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변화의 방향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이십삼 년도 자율전공 선택제에 대한 성과 분석 및 대학 내 의견 수렴을 거쳐 학생의 실질적 전공 선택을 위한 제도 정비, 시설 확충, 교원 확대, 교원 확대 등을 진행했으며 자율전공 선택제 모집 학생을 확대하였습니다. 경남대 자율전공 선택제의 변화는 학생의 실질적 전공 선택권 보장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자율전공학부는 융합형 인재 양성을 중심으로 단과대학 위상을 강화했으며 자율전공학부 사 학년 체제 완성을 위한 교육과정 전면 개편, 다전공 이수제 확대와 더불어 미국 및 유럽의 해외 연수기회 보장, 장학금 지급 등 경남대학교 시그니처 학부로서 확대될 예정입니다. 자유전공학부 교육과정에 있어 경남대학교의 대표 교육과정인 모듈형 교육과정을 적극 도입하였으며 계열교양 및 기초전공과정을 모듈화하고 경계 없는 전공이수를 보장할 수 있는 교육과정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전공 소속, 전공 선택 후 소속 변경에 대한 제약, 즉 계열별 전문교양, 계열 기초이수 문제 등을 극복하고 학생 설계 전공, 융합 전공 등의 주전공, 부전공, 복수전공, micro degree 이수의 기, 기회를 확대하고자 하였습니다. 어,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의 교육 목표는 사 차 산업시대의 융합지역인재 양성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대학 융합교육과정을 주관하는 교양융합대학을 창의융합대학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어, 보시는 조직도와 같이 융합인재 양성을 위해 융합전공학부, 자유전공학부, 마이크로전공학부 등을 창의융합대학 내 새롭게 신설 재편하였습니다. 자율전공 선택제를 통한 학생의 다양한 전공 선택 기회를 부여하고자 노력하였고요. 이를 위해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 단계 전문 교수제를 도입하여 전공 선택 기회 확대를 위해 마이크로 전공학부를 신규로 개설하였습니다.
지난 육 년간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 전공선택 현황입니다. 어, 자율전공선택제 초기 공학 및 자연계열을 중심으로 학생의 전공 선택이 이루어졌으나 제도 개선을 통해 지금은 계열 구분 없이 학생의 전공 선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 경남대학교가 자유전공학부는 학생 설계 전공, 융합전공을 주전공으로 이수하는 교육체계가 마련됨에 따라 학과 선택으로 이동하는 학생과 자율전공학부 소속을 유지하는 학생으로 구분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의 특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의 특징으로는 어, 전공 진로 탐색 및 선택 교육 지원 강화를 위해 전공 진로 탐색 교과 및 비교과 과정을 개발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아카데믹 어드바이저를 중심으로 삼 단계 입체적 학사진로 지도교수제를 도입하여 학생의 전공 및 진로 설계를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있고, 다양한 전공 선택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 융합전공, micro degree를 적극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어 이에 대한, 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는 전공 및 진로 탐색에 있어 우리 대학 교육과정의 핵심인 모듈형 교육과정을 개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유전공학부의 특성을 반영한 경험 중심의 비교과 과정을 개발하여 전공 설계 지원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 교육과정 특징으로 공통 기초 모듈과 소계열 기초 모듈을 개발하여 계열 선택에 대한 경계를 완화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즉, 계열 구분 없이 관심 있는 학과 및 전공 설계를 위한 교양 및 전공 이수 조건을 확대하여 전공 선택 시 필수 이수 학점에 대한 부담을 완화하였으며, 다양한 전공을 경험한 후 학생 설계 전공 및 융합 전공 이수가 가능하도록 교육과정을 개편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자유전공학부의 다양한 전공 선택을 보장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경남대학교는 자유전공학부의 소속을 유지하며 다전공이 가능하도록 학사제도를 개편하였습니다. 즉, 현행 학부 체제를 확대하여 전공 진입 후 학과 소속을 변경하거나 자유전공학부 소속으로 다전공 이수가 가능하도록 학사 규정을 변경하였습니다. 어, 자유전공학부 소속 유지에 따라 연계전공, 융합전공, 학생설계전공을 주전공으로 이수하며 복수전공, 부전공, micro degree를 이수하여 융합전공화가 가능하도록 제도를 개설하였, 개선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경남대학교의 자유전공학부 특징으로 학생 맞춤형 진로 학업지도 등 입체적 삼 단계 학사지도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제도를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학사지도 전반을 관리하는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즉 학사지도 전문 교수는 열여덟 시간의 교육 프로그램과 상담 전문 과정을 이수한 교원에게 부여되는 자격으로서 약 사십여 분의 학사지도 전문 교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유전공학부의 경우 전공 설계의 다양성을 고려하여 학부장 외 두 명의 아카데믹 어드바이저를 배치하여 학생의 전공 선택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유전공학부는 입학 초기 신입생 대상 진로지도 교수 배정이 이루어지며 학생 맞춤형 일 대일 개별 학습 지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의 학습 수준, 학습 방법, 대학 생활, 전공 선택 및 진로 설계를 입학 초기부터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타 학과에 비해 높은 대면 상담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표와 같이 네 분의 계열 지도, 계열 전공 지도 교수를 둠으로써 전공 선택 혹은 설계 시 전공 멘토링 역할을 통해 보다 안정적인 전공 설계가 가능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남대학교 자유전공학부 소속 학생의 전공 선택을 위한 다층적 지원 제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의 전공 선택을 위한 학생 자신의 학문적 관심사를 구체화하고 전공 분야를 체계적으로 탐색하는 주제 탐구 세미나와 융합 전공의 개념과 분야에 대한 융복합적 사고를 함양하기 위해 창의 융합 세미나를 정규 교과로 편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지적 호기심과 학업 동기 향상에 초점을 맞춘 한마 드림하이와 직업의 이해와 직무에 관한 이해도를 높이고자 한마 드림로드를 일 학년 정규 교육과정으로 편성하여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학생과 교, 교수의 친밀감을 형성하는 사제동행 프로그램 등 경험 중심의 비교과 과정을 운영하며 학생의 전공 선택 및 설계 지원을 강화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의 신체적, 선천적 진로유산 측정 및 흥미법 진로탐색, 진로탐색의 일치도 진단을 통해 입학 초기 학생의 기본 소양을 진단하고 이를 전공 선택 및 설계 시 기초 자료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대학 오 대 특성화 분야를 중심으로 학생의 전공이해 및 진로 설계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전공 자율 선택제를 도, 선택제 도입과 확산을 위해 지난 육 년간 자유전공학부를 운영하며 고민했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성과보다는 학생의 실질적 전공 자율 선택을 보장하기 위한 고민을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